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공간 해결사 인테리어 디자이너입니다. 좁고 답답한 자취방, 어떻게 하면 2배 더 넓어 보이게 만들 수 있을까요? 바로 곡선에 그 답이 있습니다. 딱딱한 직각과 직선으로 가득 찬 공간은 시각적으로 갇힌 느낌을 주지만, 아치나 라운드 같은 부드러운 곡선은 시선을 자연스럽게 이동시켜 공간을 더 넓고 개방감 있게 만듭니다. 게다가 아늑하고 편안한 분위기는 덤이죠.
전문 시공 없이도 곡선 디자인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바로 페인팅 아치인데요. 원하는 벽면에 연필과 줄, 압정만 있으면 손쉽게 아치 형태를 그려 페인팅할 수 있습니다. 또 둥근 거울, 원형 러그, 곡선형 프레임의 액자 같은 소품들을 활용해보세요. 작은 변화로도 공간에 활력을 불어넣고 부드러운 분위기를 더할 수 있답니다. 유행을 타지 않는 곡선 소품은 두고두고 활용하기 좋죠.
좀 더 과감한 변화를 원하신다면 실제 아치형 입구나 벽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시공 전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정확한 치수 측정입니다. 전문가와 상의하여 기존 벽의 구조를 확인하고 아치의 높이와 너비를 결정해야 합니다. 주로 MDF나 석고보드를 곡선 형태로 재단하여 시공하는데, 이때 마감재의 선택 또한 중요합니다. 곡선에 잘 맞는 유연한 마감재를 선택하고 깔끔한 도장이나 도배로 마무리하면 마치 처음부터 아치였던 것처럼 완벽한 공간이 탄생할 겁니다.
가구 선택은 좁은 공간의 흐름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딱딱한 직각 가구 대신 라운드형 소파, 원형 테이블, 곡선형 선반 등 모서리가 부드럽게 처리된 가구를 선택해보세요. 시선이 자연스럽게 흘러 막힘없이 공간을 인지하게 하여 실제보다 넓어 보이게 합니다. 또한 곡선 가구는 충돌 시 안전성을 높여주고 공간의 부드러운 감성을 더해줍니다. 유행에 민감하지 않아 오랫동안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죠.
곡선 디자인의 매력을 극대화하는 마지막 팁은 바로 조명과 컬러입니다. 아치형 천장이나 벽면에 간접 조명인 LED strip을 숨겨 설치하면 곡선이 더욱 입체적으로 부각되며 환상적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벽면에 포인트를 주는 벽등도 좋습니다. 또한 곡선 디자인의 부드러움을 살릴 수 있는 밝고 따뜻한 계열의 색상을 선택하면 공간이 더욱 넓고 아늑하게 느껴질 거예요. 빛과 색상이 만나 곡선이 주는 마법 같은 공간을 경험해보세요.
다음 이야기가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